서산 어린이 여러분, 저희 연습 현장 스케치 잘 보셨나요? 아직 못 보셨다면 보고 백!
보고 백
자, 그러면 이제 이 탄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다 함께 보시죠.
보시죠.
나만 개 없어. 나만 개가 없어. 세상에 이렇게도 많은 개 중에 내게는 없어. 나에게는 없어. 언제쯤 나에게도 개가 생길까. 큰 개 작은 개 얼룩개 모두 좋아. 꼬리치며 반기는 너를.
친구들, 번개체조 준비됐나요? 네! 좋아요. 그럼 번개체조 시작! 번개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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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함께 외쳐봐. 번개 파워! 다 함께 소리쳐. 번개 파워! 오늘도 정의를 위해 용기 내봐. 번개처럼 다다다다 우주까지 다다다다. 무적의 용사, 정의의 용사, 신나게 외쳐봐. 점점점 번개 파워!
아무도 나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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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날 잘 찾지 않지. 그래 넌 넌 넌 넌 넌 넌 넌 너만이 날 보고 있지. 이제부터라도 뭔가 달라지겠어. 그래 다시 태어나는 거야. 오오오. 중요한 건 내 생각과 내 마음. 하하, 날 지켜보라고. Hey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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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말씀. Hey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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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말씀.
Hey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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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말소. Hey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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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말소. Hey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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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말소.